안녕하세요, 워터양입니다. 오늘은 디데이입니다. 오늘 드디어 구독자님들과의 제 첫 오프라인 만남을 하는데요. 지난주부터인가 계속 떨리고 어제 제가 일부러 이른 시간에 잠을 들었는데도 잠을 푹 자지 못한 걸로 나오더라고요. 약간 뭔가 떨리는 것 같아요. 어제 그래서 좀 머리도 잘랐어요. 구독자님들과 처음 뵙는 건데 누추한 모습으로 만나뵈면 안 되잖아요. 구독자와의 첫 만남을 앞둔 이 유튜버는 만나기 전에 무슨 준비를 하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빙하는 시간들을 어떻게 꾸려야 될지. 오, 대박. 오늘은 바쁜 날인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떴네요. <laughs> 일단 이렇게 멀리서 시간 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와주시는 거잖아요. 진짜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준비된 모습으로 맞이하고 싶었고 돌아갈 때 이렇게 하나씩 선물 가져가면 좋잖아요. 브랑키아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완전 많이 보내주셨죠. 어떤 선물을 보내주셨냐면 브랑키아 스노클. 제가 요거 되게 잘 끼고 있거든요. 양성부력이라서 물에 둥둥 뜨니까 잃어버릴 일이 좀 적고 입 무는 병 부분도 되게 편안하고 그리고 색감이 이게 노란색으로 톡톡 튀니까 포인트 되고 좋더라고요. 저랑 커플템으로 하면서 모든 분들이 이 노란색 스노클을 끼고 다이빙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아쿠아 삭스 두 세트씩 보내주셨어요. 그 여성용 스타킹처럼 되게 얇으면서도 다이빙 전용으로 나온 삭스여서 얇은데도 잘 안 찢어지더라고요. 짜잔! 수모! 브랑키아 수모 안 써보신 분 계신가요? 저도 얼마 전에 한번 처음 써봤는데 진짜 얇은데 머리에 착 붙더라고요. 한 3시간 다이빙 하잖아요. 그러면 머리가 약간 꽉 짜이는 느낌에서 가끔 머리가 아플 때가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놀랍도록 얇아. 근데 엄청 쫀쫀하게 잘 붙어있어요. 브랑키아 수모 안 써보신 분들은 진짜 한번 꼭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 넣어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거는 이제 투명 클리어 마스크예요. 이런 느낌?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투명은 또 내돈내산하기는 조금 아깝잖아요. 이번 색상은 있으실 것 같아서 좋아하셨으면 좋겠는데 이 다이빙 모임을 위해서 바쁜 강사님들께서 다 시간을 내주셨어요. 강사님들을 위한 선물도 짜잔! 부쉬맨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고요. 선크림, 선스틱, 선쿠션 이렇게요. 저는 사실 내돈내산에서 되게 잘 썼거든요. 되게 발림성 좋고 선스틱! 항상 듣는 얘기가 왜 이렇게 얼굴이 안 타냐인데 저는 선크림을 얇게 여러 번 바르고 그 다음에 틈나는 대로 배에서 이 선스틱을 발라줍니다. 이렇게 두 개가 아주 최강 조합이에요. 이번에 선쿠션이 나왔다는데 톤업되는 선쿠션이래요. 그래서 이따가 이거 한번 바르고 가볼까 싶은데 되게 궁금합니다.
짜잔, 다 샀습니다. 자, 이제 옷을 뭐 입을까? 프리하게 가면은 첫 만남인데 너무 또 이렇게 막 꾸미면 이상하잖아요. 너무 또 꾸꾸로 가면 이상하잖아. 머리를 따볼까요? 4시간 전. 화장을 또 해야 되나? 하는 게 맞겠죠? 만남까지 2시간 반 남았습니다. 선물들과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곧 만나요! 어제 비가 되게 많이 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다행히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습니다. 날이 오긴 오네요. 강사님들은 1시간 일찍 만나기로 했어요. 화이팅!
뭐야, 너무 예쁘잖아.
네, 우리 수빈쌤 먼저 오셨고요. 다이버 휴게실에서 싹 이렇게 환영하려고요.
보면서 막 생각을 하는데 <laughs> 긴장됩니다.
아니, 아무 생각 없이 운전하다가 갑자기 떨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잘 준비해서 해봐야 되는데. 화이팅! 화이팅! 국장님들 이제 오시면은 반갑게 한번 맞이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비가 좀 그쳐서 다행이에요. 아, 다 왔어. 쏘리. 아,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냥 편한 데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한 데 앉으세요.
아, 진짜요?
저희 다 같이 한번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워터양입니다. 그래서 왜 워터양이라 졌지? 약간 궁금하시잖아요. 안 궁금해요. 가 있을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왁비이고요. 안녕하세요. 김수빈 강사.
다이빙을 시작했고요.
안녕하세요. 땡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들 레벨 2 이상이시잖아요. 근데 혹시 미터까지 조금 가기 힘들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자, 선생님들 팀 발표하겠습니다. 성재쌤! 저는 깍두기예요. 그래서 버디 열심히 봐드릴게요.
강사들이 조금 좀 진정해야 될 전부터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아, 작전 이야기하고 있어?
아, 우리 어떻게 이길까를 고민하고 있어.
아,
노란색 스노클을 저희 네 끼고 하는 걸로 해서.
브랑키아 thank you! 이게 뭐냐면은 5개 있어요. 이긴 팀한테 마스크! 수모가 한 팀은 뱀이고 한 팀은 cat이에요. 오늘 준비용도 리드는 혹시 여기 수상구조사 있으세요? 네, 자, 우리 이렇게 성재쌤께서 리드 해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딥스테이션.
드디어 입수. 저 진짜 딥스테이션 100번도 넘게 하는데 이때 떨리는 건 처음이더라고요.
시작. 이렇게. 어때? 다 했어, 웜업?
핀 제시하셔가지고
어땠어요? 핀?
나 노란색이어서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지금 강사님들께서 이 운영을 하고 계신데 16m 라인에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딥 탱크에서 또 몸을 푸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아니 뭔가 스모랑 이 스노클 다 끼니까 너무 귀여워. 귀여워요. 귀여워. 진짜 귀여워.
오늘 어떤가요?
굉장히 즐겁고요. 모든 사람들이 다 다이빙 잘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저희 이제 바로 팀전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다 같이 안전하면서도 즐겁게 놀 수 있을까? 우린 서로 어떤 다이빙을 해왔는지 어떤 성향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겨루기 같은 경쟁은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대신 다이빙으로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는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 게임은 바로 스타트 게임. 다이나믹 할 때 스타트 연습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핀을 신고 벽을 차는 자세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여기가 이제 지점인 거예요? 지금 다들 눈에 불을 켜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아, 핀을 무조건 핀 써야 돼. 핀을 신고 스타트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쵸? 아, 안 돼, 잘.
잠깐 주어진 연습 시간. 진짜 다들 열심히 연습하시더라고요.
아쉽지만 우승은 저희 거예요.
자, 여기 팀 어떤 각오 있으실까요? 부셔버리겠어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빅매치 시작이 됐습니다. 이 경기의 히든킥은 랜덤 순서인데요. 각 팀에서 순서를 정하기 때문에 내가 누구와 게임을 하게 될지 모릅니다. 흑비팀의 왁비 선수 streamline 지대로 잡았는데요. 바닥에 멈춰버린 숲새팀 선수 고개를 들어 상황을 살핍니다. 무슨 일일까요? 아, 핀이 벗겨졌군요. 한쪽 핀이 벗겨졌는데도 끝까지 경기에 임한 멋진 모습입니다.
네, 이어서 바로 두 번째 경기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데요. 각 팀의 응원을 받고 있고요. 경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두 선수 다 깊이 내려가려는 모습인지 벽을 차지 않은 채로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많이는 나가지 못하죠. 네, 뚝심 있게 숨으로 밀어붙이는 흑비팀 선수 승리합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다음 선수 출발합니다. 먼저 스타트한 거는 흑비팀이지만 숲새팀 선수 벽을 힘껏 차고 앞으로 빠져나갔고, 자, 경기 종료. 자, 네 번째 경기 각 선수들의 비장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지금 2대1로 흑비팀이 앞서 나가고 있는 가운데 먼저 치고 나가는 숲새팀, 뒤이어 흑비팀도 시작했는데요. 아, 뭐죠? 흑비팀 streamline 유지한 채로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숲새팀은 떠오르고 말았는데요. 더 지켜봐야 돼요. 더 지켜봐야 됩니다. 출수한 흑비팀, 흑비팀 승리. 다섯 번째 경기 숲새팀이 밀리고 있는 가운데 숲새팀의 수빈 강사, 강사로서의 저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시작됐는데요. 쭉 치고 나가는 숲새팀. 아, 근데 바닥에 붙고 마는데요. 이러면 앞으로 더 나가기 힘들 텐데요. 흑비팀 선수 차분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 경기의 승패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한데요. 네, 결국 멈추고 마는 흑비팀. 이번 경기의 승리는 숲새팀에게 돌아갑니다. 현재 3대2인 상황인데요. 이번 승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지켜보겠습니다. 남자 프리다이버 둘의 자존심을 건 경기인데요. 시작과 함께 힘껏 치고 나가는 숲새팀 선수 무서운 속도로 나가는데요. 흑비팀 선수 계속 가나요? 아, 조금 당황한 모습입니다. 지켜보고 이대로 멈췄습니다. 네, 이 경기로 숲새팀 승리.
자, 지금 이거 세기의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 경기 부부로 함께 온 프리다이버 분들인데요. 흥미진진한 물속에서 두 남녀의 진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경기 스타트. 스타트는 남편 프리다이버가 강력했어요. 쭉 치고 나갑니다. 아, 대단하게 지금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는데요. 남자 프리다이버 양꼬치 테크닉까지 시전하는데요. 와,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두 팔을 벌려 승리를 확신합니다. 네, 경기 종료합니다.
각오 한마디. <laughs> 비밀 회의 하는 거야? 네. <laughs>
네, 잠깐의 쉬는 시간을 가지고 각 선수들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팀끼리 전략을 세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는 뭐죠? 네, 이번 경기는 스노클링 계주입니다. 스노클을 물고 finning해서 다음 선수에게 바톤 터치를 해주는 계주 경기입니다. 우리 운동회 때 많이 해봤죠? 다리 근력과 민첩함, 협동이 무엇보다 필요한 경기입니다. 지금 첫 번째 선수들 경기 시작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화이팅 해줬고 두 번째 선수들은 반대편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준비 호흡하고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첫 스타트 숲새팀의 세훈 선수 빠릅니다. 근데 흑비팀 선수 streamline으로 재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는데요. 네, 이때 바톤 터치가 이뤄집니다. 바톤 터치하면서 다시 숲새팀이 선두에 섰습니다. 힘찬 pinning으로 다음 선수에게 바톤 터치를 해주는데요. 말하는 순간 또 바로 출발을 했죠. 몸을 굉장히 pinning이 정말 빠른 속도입니다. 자, 이게 바톤 터치할 때가 중요해요. 바톤 터치하면서 다시 흑비팀 역전했습니다. 몸을 옆으로 돌려서 pinning을 하는 모습인데요. 자, 무서운 경기 집념으로 다시 바톤 터치. 아, 우리 선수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면 안 돼요. 끝까지 격차가 나지만 바톤 터치 때 또 모르거든요. 말하는 순간 바톤 터치하면서 오, 역전합니다. 역전. 네, 지금 엎치락 뒤치락 너무 많이 돼서 흥미진진한데요. 자, 이번 턴이 마지막 경기입니다. 마지막 레이스 어떻게 될까요? 지금 마지막 선수도 미친 듯이 pinning해 나가고 있는데요. 최종 우승자는?
다 서로서로 옥신각신 장난 아니었어. 아, 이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저희 다음 게임은 사진을 멋지게 단체적으로 찍어라예요. 저희 작전 회의 중이에요.
내려가. 그리고 누나 위에서 찍는 거야.
엎드려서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 라운드는 포토게임. 펀다이빙의 최고봉이면서 실력이 엄청 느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사진 찍기입니다. 근데 단체로 사진을 찍는다는 건 또 다른 얘기거든요. 모두 호흡을 맞춰야 되고 동작을 맞춰야 됩니다. 여기서 복병은 저랑 같이 사진을 찍어야 된다는 겁니다.
저에게 정확한 지령을 줘야 저도 사진 잘 찍겠죠?
치명적이게 알겠습니다.
두 팀 모두 연습의 시간을 갖고 준비가 되면 저를 부르기로 했어요. 숲새팀 먼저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잘하잖아. 잘 나왔나? 다운아 됐어?
어, 이제 언니만 오면 돼.
회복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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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호흡.
괜찮아요? 힘들어요. <laughs> 와, 진짜 저 프리다이빙 하면서
이거 뻔타이밍 아니야.
아, 진짜? 기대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체력 소모가 너무 빨리 돼가지고.
안녕. 다들 괜찮으셨어요? 예. 괜찮으셨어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다이빙을 마치고 함께 밥 먹으며 못다한 프리다이빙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집에 와서는 구독자님들께서 주신 편지를 읽다가 또 한 번 울컥했어요. 처음엔 그냥 쌓이는 다이빙 영상이 아까워서 기록용으로 시작한 유튜브였는데 어느새 구독자 2만 명이 되었습니다. 아직 프리다이빙은 다른 스포츠에 비하면 마이너하잖아요. 이 좁은 판에서 2만 명의 구독자님들이 생겼다는 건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믿기지 않지만 그만큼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진솔하고 더 즐겁게 다가가는 워터양이 되겠습니다.
프리다이빙은
구독자 이벤트로 총 15분께 선물 드립니다. 먼저 이거는 오일 투 폼 클렌저인데요. 오일이 물을 만나면은 폼 클렌저처럼 바뀌는 되게 신기한 제형이에요. 막 뽀득거리면서 건조하지 않고 산뜻하게 마무리되거든요. 수영장 다니면서 피부에 되게 뾰루지가 많이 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폼 클렌징만큼은 꼭 염소 제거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샴푸랑 body wash 뭐 따로 써도 되지만 한 번에 와라와라 이렇게 씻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여자용, 이거는 남자용인데요. 그래서 그림처럼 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이렇게 샴푸랑 그 body wash 따로 쓰긴 했는데 올인원에 한번 맛들리니까 계속 쓰게 되더라고요. 선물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